공원에서 그림 그리기 대회가 있었는데 그림 그리기 대회를 보러 간 게 아니라 다른 일로 공원을 넘어가다가 그 그림 그리기 대회 하는 걸 보면서 아이들 그림 그리는 걸 이렇게 한번 살펴본 적이 있어요. 야, 잘들 그리더라고요. 이 초등학교 아이들이 잔뜩 모여 있는데 크게 이제 한 사생 대회 이렇게 해놓고 이제 뭐 하고 있던데, 뭐 도화지들을 그리고 이제 크레파스로 막 그림들을 그리느라고 막 애를 쓰는 거예요. 다들 뭐 먹, 먹을 거 들고 뭐 즐거워하는데 그 중에 한 일 학년쯤 됐겠는가 아이 하나가 도화지를 들고 울고 있는 거예요. 보니까 언니가, 언니, 친언니인가 한 오, 육 학년 된 것 같은데 이제 학교에서 다 일 학년도 다 왔으니까 엄마나 엄마가 누가 이제 그랬겠죠. 도시락도 싸주면서 동생 잘 봐 이랬겠죠. 그림 그리면서 동생을 옆에 두고 같이 그리고 있는데 동생이 막 울고 있으니까 어쩔 줄을 몰라요. 또 궁금하잖아요. 그래서 가까이 갔더니 이 도화지를 들고 막 울고 있고 언니가 이러는 거예요. 똑같아, 똑같아 이러는 거예요. 뭘 똑같다 그러는가 봤더니 그 이 앞에 커다란 나무 있는 걸 얘가 그림을 그렸는데 그림을 그려놓고 보니 그 나무와 그림이 너무 안 같은 거예요. 자기가 아무리 그려도 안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막 울기 시작을 한 거예요. 그 언니가 똑같다고, 누나가 보기엔 똑같다고 막 그러고 있는 거예요. 이, 이 녀석이 지금 이 그림을 그리다 말고 이제 막 울고 있는 거예요. 뭐 제가 딱 느낌에 일로 와 가지고 도화지를 딱 받아가지고 제가 크레파스로 축축축 해주고 싶지만 근데 또 그림의 젬병이라 도저히 내가 그리나 걔가 그리나 비슷하게 날 것 같아서 손을 못 대고 있었는데 웬 여선생님 한 분이 손가락 사이사이 크레파스를 몇 가지를 딱 껴서 들고 다니시다가 오더니 그 도화지를 딱 받아가지고 아무 얘기 없이 그냥 축축축축축축축 하더니 탁 건네줬어요. 어, 이 녀석이 그 그림을 보더니 우와 이러는 거예요. 시간이 얼마 안 걸렸어요. 진짜 한 삼 분? 그런데 아까 있던 그림의 나무는 삐쩍 마른 나무였어요. 그리고 잎사귀도 다 가을 단풍을 지나 이제 막 떨어지기 시작하는 나무 잎사귀였어요.
근데 선생님 몇 번, 한 삼 분 정도 크레파스로 촥촥촥촥 그렸는데 얼마나 건실한 나무가 됐는지, 얼마나 풍성한 나무가 됐는지, 나무 가지도 나무 이 줄기도 얼마나 비슷한지 진짜 비슷해졌어요. 저도 모르게 옆에서 우와 이 소리를 저도 했고, 이 녀석 울다 말고 그 사이에 눈물도 다 가시지 않았는데 눈물을 닦으면서 너무 기뻐하는 거예요. 제가 그 그림을 다시 이렇게 봤는데, 이야, 이 전문가의 손길이란 게 이런 거구나 하는 생각이 났어요. 생동감 있는 색감으로 바뀌고 살아 움직인다는 느낌이 탁 나는 거죠. 단 몇 분 사이였어요. 하나님이 하신 일이 이와 같음을 혹시 알고 계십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와 같은 일들을 수없이 베풀어 주고 계십니다. 우리들은 우리의 삶의 도화지에 죄와 실패로 먹칠을 해놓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그 먹칠한 그 도화지를 받아 하나님의 크레파스와 하나님의 붓으로 우리 망가진 인생의 도화지에 아름다운 그림을 완성시켜 주신다는 것, 바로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해주고 있는 일들이신 겁니다. 사라는요, 나이가 많아 아이를 가질 수 없었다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어요. 경수가 끊겼다고 했죠. 이제 아이를 가질 수 없는 나이가 된 겁니다. 얼마나 암담한 그림입니까? 내가 낳은 자식이 없어 이제 후대가 끊기는 겁니다. 그런 하나님의 은혜의 붓으로 사라의 인생에 하나님의 허다한 별과 해변의 무수한 모래같이 많이 생육하는 아름다운 어머니로 그림을 바꿔주십니다. 하나님은 위대한 화가입니다. 우리들의 망가진 삶의 도화지에 하나님의 은혜의 크레파스가 쓱쓱 지나가기만 하면 아름다운 인생으로 변하게 되는 것이죠. 아브라함의 삶에도 마찬가지 도화지 그림이 이곳저곳에 먹칠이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말해요. 아브라함에게 야, 갈대아 우르를 떠나, 이렇게 말씀하시죠. 창세기 십이 장 일 절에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이렇게 명령하셨어요. 갈대아 우르를 떠나라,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여기에 고향도 버리라는 거죠. 친척도 버리고 가라는 거예요. 사라를 데리고 떠나가라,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근데 아브라함은 고향 산천을 떠나 하나님 지시한 가나안 땅으로 갈 때 하나님 원하신 그림을 그리지 않고 다른 그림을 하나 그려 넣었습니다. 그게 뭔가요? 조카 롯을 포함시킨 겁니다. 친척을 떠나라 했는데 조카 롯을 포함시켜 그림에 롯의 그림을 집어넣은 거예요. 순종의 화폭에 먹칠을 했던 겁니다.
아름답게 그림이 그려져 왔던 그 도화지에 자기의 외로움과 자기의 욕심 때문에 롯이란 그림이 하나 들어간 거죠. 결국 롯은 아브라함과 이별을 하게 되죠. 이걸로 끝이 났나요? 아닙니다. 가나안의 기근이 찾아왔습니다. 아브라함 가족들과 애굽으로 내려갔습니다. 그리고 애굽에서 사라에게 자신을 남편이라 하지 말고 오빠라고 해달라고. 그래서 혹시 당신 때문에 내가 살아날 수 있을지도 몰라 라고 부탁을 해요. 여기서 여러분 한 가지 중요한 게 있습니다. 애굽으로 갈까요 말까요 하나님께 묻지 않습니다. 아브라함이 결정한 겁니다. 그렇지 않아도 먹칠을 했던 이 도화지에 또 다른 그림이 그려지게 된 겁니다. 지금 롯이 함께 있습니다. 그래서 이미 도화지에 롯이란 그림이 그려져 있어서 먹칠된 도화지를 가지고 다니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또다시 애굽으로 가며 또 다른 먹칠을 하고 있는 거예요. 또다시 검은색 크레파스로 색칠을 하고 있는 거예요. 거기다가 이제는 거짓말이란 그림을 또 그리고 있는 겁니다. 실제로 애굽으로 내려가자 사라의 미모에 반한 왕 바로가 그 사라를 마음에 품고 당장 내 아내를 삼겠다고 요청하게 됩니다. 아브라함은 아내를 빼앗기게 생긴 거죠. 누이라고 속였으니 말도 못하고 종종 걸음만 뛰고 있는 거예요. 그림은 점점 더 지저분해지고 있습니다. 점점 더 어두워지고 있습니다. 완전히 자신의 인생의 도화지에 먹물을 들어 부은 것처럼 돼버리고 만 거죠. 그럼 이 도화지는 이제 끝이 났나요? 완전히 엉망이 되어버린 아브라함의 그림을 누가 새로 고쳐놓을 수 있었겠습니까? 사람 힘으로 고칠 수 있을까요? 아닙니다. 아무 방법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은혜 크레파스로 엉망이 되어버린 아브라함의 도화지를 여기저기 손보시기 시작을 하셨습니다. 창세기 십이 장 십칠 절을 보니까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의 일로 바울과 그 집에 큰 재앙을 내리신지라 이렇게 말씀했어요. 재앙이 내려오기 시작한 겁니다. 그리고 알았습니다. 이 재앙이 왜 이 땅에 시작이 됐는가? 바로 사래는 유부녀였던 겁니다. 바로가 두려워졌죠. 이 하나님의 진노에 겁이 덜컥 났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을 얼른 불렀습니다. 그리고 십구 절 이십 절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제 하나님이 그림의 수정본을 완벽하게 그려주고 계신 거예요.
네가 어찌 그를 누이라 하여 내가 그를 데려다가 아내를 삼게 하였느냐? 네 아내가 여기 있으니 이제 데려가라 하고 바로가 사람들에게 그의 일을 명하매 그들이 그와 함, 그의 아내와 그의 모든 소유를 보내었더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손도 못 댔습니다. 아브라함 말도 꺼내지 못했습니다. 그냥 먹물로 도배가 된 이 도화지를 어떻게 할 줄 몰라 그냥 버벅거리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크레파스를 드신 겁니다. 아브라함은 아내를 돌려받고 금과 은과 많은 짐승들을 돌려받고 가나안으로 돌아갈 수가 있었습니다. 창세기 십삼 장 일 절로 사 절을 보면 더 기가 막힌 내용이 들어있습니다. 자, 이거 한번 교독을 해볼까요? 아브라함이 애굽에서 그와 그의 아내와 그의 모든 소유와 롯과 함께 네게브로 올라가니 그가 네게브에서부터 길을 떠나 베델에 이르며 베델과 아이 사이 곧 전에 장막 쳤던 곳에 이르니. 아멘. 십삼 장으로 건너가니까 애굽에서 돌아올 때 아내와 그의 소유와 롯과 함께 네게브로 올라왔는데 가축과 은과 금이 풍부했다 그랬습니다. 바로가 보내면서 많은 것들을 베풀어 준 거죠. 여러분, 엉망이 되어버린 도화지, 아브라함이 어떻게 해볼 수 없도록 완전히 엉망이 된 도화지에 하나님이 크레파스로 정리를 해서 멋진 작품으로 만들어 주신 거예요. 그래서 아브라함이 너무 감사해서 하나님 앞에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다고 창세기 십삼 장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의 손을 잡고 애굽에서 나오는 그림으로 도화지의 그림을 수정해 주신 거예요. 이제 아내를 잃어버린 그림밖에 없던 그곳에 아브라함이 기쁨으로 아내의 손을 붙잡고 애굽을 출발하여 다시 가나안 땅으로 오는 그림을 그려넣어 주셨다는 겁니다. 위대한 다윗도 망가진 그림을 그렸죠. 전쟁의 군사들을 보내고 전쟁의 결과로 심란했어요. 그래 다윗이 베란다에 나와 멀리를 바라보다가 그만 뜰에서 목욕을 하고 있는 우리아 아내 밧세바를 본 거죠. 흑심이 생겨서 밧세바를 불러다가 간음을 했습니다. 검은색 그림이었습니다. 하나님께 순종한 하나님 뜻대로 살아왔던 다윗의 생애의 첫 번째 먹칠이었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밧세바가 잉태를 했습니다. 걱정이 됐습니다. 남편은 전쟁터에 나가 있는데 어떻게 이 여자가 아이를 갖게 됐을까 다 걱정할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우리아를 불러들입니다. 불러들여서 밧세바와 잠자리를 같이 하게 하고 그 아이가 우리아의 아이라고 이야기를 하려고 우리아에게 이야기하죠. 수고했어. 집에 가서 좀 쉬고 다시 전쟁터로 나가 이야기를 했어요. 충신인 우리아는 전쟁 중에 어떻게 나만 집에 가서 아내와 잠자리를 같이 할고 집으로 가지 않았습니다. 충성스러운 사람 우리아는 아내와 동침하지 않고 왕궁 수비병과 함께 잠을 자고 그 다음날 떠나겠다고 이야기를 한 거예요. 다윗은 계획대로 안 되니까 이 조바심이 났습니다. 그래서 전쟁터에 있는 대장 요압에게 전가를 보내요. 우리아를 가장 극렬한 전쟁 맨 앞으로 보내놓고 군대를 살짝 철수시켜 우리아를 죽게 만들라고 그대로 했습니다. 충신 우리아는 죽고 맙니다. 밧세바의 관계로 검은색 그림을 그렸던 다윗, 그걸 감추기 위해 또다시 충신 우리아를 죽이는 검은 그림을 또 하나 그려놓은 거죠. 거짓말의 그림을 또 그려놓은 거예요. 결국 우리아가 세상을 떠나고 나니까 이번에는 얼른 밧세바를 취하여 자신의 정식 아내로 삼습니다. 그의 인생에 또 다른 검은색 그림이 그려진 거죠. 당연히 하나님 진노하셨죠. 그래서 나단 선지자를 통하여 진노하시게 하셨죠. 세월이 지났습니다. 밧세바가 아이를 낳았습니다. 나단이 와서 이야기를 합니다. 진노하신 하나님에 대해. 그리고 어떤 일이 생겼습니까? 이 밧세바가 낳은 아이가 갑자기 아파 드러눕고 칠 일 만에 세상을 떠납니다. 다윗, 그를 살려주시는 대신 아이를 데려가겠다고 말씀하셔요. 다윗이요, 아이를 위해 옷을 갈아입고 금식하며 칠 일 동안 기도합니다. 그리고 아이가 세상을 떠나니까 후를 털고 일어나서 하나님 맡겨진 백성을 돌보는 일로 돌아가게 됩니다. 선지자의 꾸중을 듣고 왕좌에서 내려와 눈물로 회개했던 이 다윗, 그 회개의 내용이 시편 오십일 편 구 절로 십일 절에 들어있습니다. 제가 한번 여러분께 읽어드리겠습니다. 주의 얼굴을 내 죄에서 돌이키시고 내 모든 죄악을 지워 주소서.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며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다윗이 간절히 기도했던 내용입니다. 다윗이 몸부림치며 회개했습니다. 하나님이 이 다윗의 회개와 자복을 들으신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크레파스를 또다시 드십니다. 그리고 다윗의 엉망이 된 도화지에 그림을 그려주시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이 그린 그림에는 이런 내용이 들어있었습니다. 밧세바를 통하여 솔로몬이 태어나는 그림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솔로몬이 이스라엘 아름다운 성전을 건축하고 이스라엘 역사상 최대 왕국을 건설하게 하는 그 모습의 그림이 그려지게 되는 거죠. 다윗의 도화지에 솔로몬까지 역사되어진 아름다운 그림이 완성이 된 거예요. 다윗의 검은색으로 엉망이 되어진 이 도화지, 여기에 하나님의 사랑의 터치가 있고 나니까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아름다운 그림이 완성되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야기로 돌아가 볼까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죠. 뭐 창조의 능력, 모든 능력을 다 그대로 갖고 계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가는 곳마다 죄를 용서하셨어요. 귀신도 쫓아내셨죠. 병든 자를 고치셨어요. 배고픈 자를 먹이시고 죽은 자를 살리시고 위로하시고 격려하셨어요. 사람들에게 생명을 얻되 풍성히 얻게 만들어 주셨어요. 영생을 얻게 해주셨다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로마의 총독과 유대인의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붙잡아 예수님의 도화지에 최대한의 검정색의 색칠을 해대기 시작을 했습니다. 아주 먹물을 들러 부었죠. 예수님을 흉악한 범죄인으로 낙인을 찍어버립니다. 마가복음 십오 장 십오 절에 빌라도가 무리에게 만족을 주고자 하여 바라바는 놓아주고 예수는 채찍질하고 십자가에 못 박히게 넘겨주니라 했어요. 무엇 때문에 넘겨줬다고요? 무리에게, 그 예수를 끌고 온 무리에게 만족을 주려고 법적인 거 생각하지 않고 십자가에 못 박히게 넘겨주고 바라바는 놓아주도록 판결을 내렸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의 그 위대한 삶을 완전히 거짓으로 먹칠을 하고 중죄인을 만들어서 흉악한 죄인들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은 겁니다. 마가복음 십오 장 이십오 절 이십칠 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때가 제삼 시가 되어 십자가에 못 박으니라. 그 위에 죄패 유대인의 왕이라 썼고 강도들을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으니 하나는 그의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있더라고 기록했어요. 하나님의 아들, 천지와 만물을 창조하시고 만유를 운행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께서 못 박히신 거예요. 그것도 좌우편에 진짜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들과 함께 못 박히신 겁니다. 역사상 가장 극악한 범죄인으로 흉악한 먹칠을 당한 거예요. 십자가형은 가장 흉악한 이에게 주는 범죄형이었거든요. 천지를 지으신 창조주가 마지막 죽임 당하신 모습, 이것이 바로 먹칠된 그림의 모습이었던 겁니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사십육 절에 제구 시쯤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질러 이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는 곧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그렇게 돌아가셨습니다. 예수님은 무덤에 들어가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제 이 그림을 그냥 놔둘 수가 없어서 크레파스를 드셨습니다. 그림을 수정하기 시작했습니다. 강도 중 하나는 회개하고 예수님과 함께 천국을 향하는 그림으로 바뀌었습니다. 염소가 아닌 양으로 우편에 있는 사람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림 속에 꽉 막혀 있던 문, 닫혀 있던 문, 예수님이 들어가고 닫혀 있던 그 무덤의 문이 활짝 열린 문으로 다시 그려졌습니다. 예수님은 사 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역사상 가장 흉악한 죄인으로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 그렇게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의 그림이 하나님의 손길에 의해 영광스러운 그림으로 거듭나게 되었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용서와 의의 그림을 그려 놓으신 거예요. 그 도화지에 바로 예수를 믿는 모든 자에게 용서와 의를 얻는 아름다운 그림이 그려지도록 하나님 만들어 주신 겁니다. 십자가에 못 박히신 처참한 그림은 하나님의 손에서 대속과 부활의 영광스러운 모습이 되셨습니다. 마귀가 망쳐놓은 예수 그리스도의 도화지는 하나님의 손길에서 천국의 영광스러운 그림의 중심이 부활하신 예수님으로 바뀌도록 만들어졌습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죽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말씀하셨어요. 대체 그렇다면 우리의 삶, 바로 나의 삶, 나의 삶의 도화지는 어떤가? 여러분의 삶의 도화지는 어떤가요? 여러분의 삶의 도화지는 어떤 그림으로 그려져 있는가요? 마귀들이 그려놓은 수많은, 정말 수없이 많은 우리들의 인생의 먹칠들이 꽉 차 있을지 모릅니다. 아니요, 아마 거의 그럴 겁니다. 아닌 척하고 있어도 도화지를 들여다보면 마음에 들지 않는 그림으로 꽉 차 있을 겁니다. 얼굴을 들고 볼 수 없을 만큼 검은 그림으로 꽉 채워져 있을 겁니다. 우리가 회개하고 자복하고 전능하신 화가이신 하나님의 삶의 도화지를 드리지 않으면 망가진 인생의 그림을 도저히 고칠 수가 없는 상태까지 와 있을지도 모릅니다.
땅이 공허하고 혼돈하며 흑암이 깊음에 있을 때 하나님의 영께서 수면에 운행하시면서 창조란 새로운 그림을 그려 넣으셨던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하셨습니다. 빛이 있으라. 흑암 가운데 빛이 생겼습니다. 캄캄한 도화지에 빛을 그려 넣으신 겁니다. 궁창이 생겨나라. 캄캄한 하늘에 선명한 하늘이 그려졌습니다. 온 땅의 물이 한 곳으로 모이고 묻이 드러나고 각종 열매와 나무와 풀이 나타나라 하심에 물이 모이고 산천 초목이 자라나고 그리고 오곡백과와 열매 맺힌 나무들이 나타났습니다. 하늘엔 해와 달과 별들이 생겨나 빛을 비추게 되었습니다. 그 그림이 완성되어 가기 시작을 했었지요. 공중에는 새들이 날고 물에는 물고기가 한가로이 노닐게 되었습니다. 땅에는 짐승들이 걷고 뛰고 기었습니다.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을 닮은 사람이 창조되었습니다. 공허하고 혼돈하며 흑암이 깊은 처절한 파괴와 절망의 땅, 그 땅에 하나님께서 크레파스로 그림을 그리시니까 아름다운 세계로 변했다는 것이죠. 우주 속의 유일한 오아시스 지구를 만들어 놓으신 겁니다. 자, 이런 하나님께서 오늘 나의 망가진 도화지에 새로운 그림을 그려 넣으실 수 있을까요? 하나님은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그 도화지를 내가 붙들고 내놓지 않고 있다는 겁니다. 이건 내 거라고 붙들고 놓지 않는 겁니다. 도화지의 그림을 만족하지 않으면서도 놓지 않는 것. 예레미야 십칠 장 칠 절에 무릇 여호와를 의지하며 여호와를 의뢰하는 그 사람은 복을 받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시편 삼십칠 편 사 절 오 절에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네게 이루어 주시리로다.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요, 새롭게 그려진 인생에 대해서 깊이 감사드려야 합니다. 우리의 도화지에 새로운 그림들이 새록새록 채워져 가고 있는 걸 감사해야 하는 거예요. 골로새서 이 장 칠 절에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받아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고 말씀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의 엉망이 된 도화지를 받으셔서 그림을 수정해 주시고 그리고 우리에게 그 도화지를 건네주시기를 좋아하시는 은혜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들은 모두 불완전하지요. 그때면 우리의 삶의 화폭에 먹물을 쏟아부을 때가 한두 번이 아닙니다. 그리고 먹물처럼 만들어 놓고도, 엉망으로 만들어 놓고도 잘된 그림이라고 우길 때가 한두 번이 아닙니다. 이를 고쳐 새로운 그림을 그려주실 수 있는 분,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그분밖에 계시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늘을 지으시고 땅을 지으시고 세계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조성하시고 이 우주를 운행하시는 주님께서는 바로 당신을 사랑하시고 계십니다. 그리고 우리 예수님이 바로 여러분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주님은 바로 지금 보혈의 크레파스를 들고 계십니다. 우리들 인생의 그림을 새롭게 고쳐주시기를 원하고 계세요. 죄인에게는 용서와 의의 그림을 그려 넣어주시죠. 세속과 마귀에게 잡힌 자에게는 성령 충만과 성결의 그림을 추가해 주십니다. 병들고 고통받은 자에게 치료와 건강의 그림을 그려주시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그 보혈에 젖은 붓, 보혈로 만들어진 크레파스로 죽음의 가장 처절한 절망에 처한 자에게 부활과 영생과 영광의 화폭의 그림을 그려주기를 원하고 계신 겁니다. 사랑하는 동강이 가족 여러분, 두 손을 꼭 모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주님께 이 도화지를 제발 드리시기 바래요. 내가 어떻게 해보려고 잠깐만요, 내가 수정을 좀 해서 드릴게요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냥 있는 그대로 주께로 내어놓으십시오. 나와 주님의 실력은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그리고 두 손으로 꼭 움켜잡은 이 인생이란 도화지를 위대한 창조주 하나님께 맡기면서 감사하십시오. 놀라운 작품이 탄생하게 될 것입니다. 이 완벽한 하나님 앞에 오늘 제발 여러분, 여러분을 드러내놓고 부족한 제가 제 인생을 드린다고 고백하셔서 하나님 마음 놓고 여러분에게 그림을 그려줄 수 있는 시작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